어.
여기 풀벌레가 너무 많이 보이는데요?
그럼 돗자리 깔고 해도 됩니다. 하.
진짜 너무나 힘드네요, 오늘. 하지만
아, 삼십칠 도의 더위에 이렇게 백 미터를 뛰는 사람은 새알깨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새알깨 하셔야 됩니다.
새알깨 합시다. 새, 새, 새. 새알깨 합시다.
새새새 새알깨 합시다. 새알깨 삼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
새는 알을 깨고, 아닌데?
알. 나. 어, 나.
이번 활동은 그때 나무 포옹해주기의 어떤 같은 맥락이라 할 수 있는데요. 근데 또 그래서 제가 이런 거 되게 민망해 하거든요.
어. 음.
하지만 역시 못할 게 없지 않겠습니까?
오케이.
이렇게 한마디 먼저 싹 해주겠습니다. 우리 Our Planet.
어, 지구한테? 오케이.
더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열-, 왕성히 활동해줘서 정말 고맙다. 아이고,
포옹이 아니잖아.
아이고 어떡해.
<laughs> 어? 양팔 가득 해줘야지.
이렇게?
어.
여기 풀벌레가 너무 많이 보이는데요?
그럼 돗자리 깔고 해도 됩니다.
아이고. 널 사랑해, 널 사랑해. 여러분, 그리고 저는 한 가지 활동 더 해보려고 합니다.
뭐.
지구를 들어보겠습니다.
어.
지구를 들어보시고.
빠르, 빠르게 따뜻하게 안아주고 바로 갈게요.
네, 알겠습니다.
지구 요즘 너무 더운데 저의 차가운 체온을 나눠주고 싶어요.
그쵸.
조금 빨리 이제 좀 캄 다운 하라고. 너무 흥분했어.
이 여름 너무 덥네요.
오케이. 예, 이 너무 흥분해서 흥분 가라앉히는 의미에서 포옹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 흙이 너무 많. 여기 좀 괜찮다. 오케이, 갈게. 게임해.
한마디 해주시죠, 지구한테.
어, 생각보다 별로 안 뜨거워.
뜨겁진 않은데 따가워.
어, 따가워. 지구의 딱딱한, 딱딱한 땅에 한번 해보세요.
저요? 아, 아, 저는, 저는, 저는 지구는 지구일 뿐이죠.
아니, 이게 물어본 거야. 아, 어.
딱딱함과 물렁함을 차별 두지 않습니다.
아, 그래?
그럼요.
그럼 해봐.
딱딱한 땅에도 봄은 온다.
어,
그런 말 아시죠, 여러분? 딱딱한 들에도 봄은 온다.
진정한 사랑이네. 굳은 살도 포옹하는.
그럼요.
사랑해. 진규 씨도 한다는 얘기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뭐가, 뭐가? 아, 딱딱한 땅에.
딱딱한 땅에, 아, 진규 씨는 겨, 경사진 땅에 하신다는데, 경사진 땅에다 포옹하신다는데 사실인가요?
아, 경사가 아니고,
예, 각진 땅. 형태가 없는 거잖아요, 사랑은.
그냥 뭐든지 하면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해보시죠.
이렇게?
예, 해보시죠.
사랑해. 아, 따뜻해.
발, 발 한번 흔들어 주시죠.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네, 좋아요.
너무 오랜만에 또 이렇게 사랑을 하니까.
사랑을 하니까 쉽지가 않아요, 여러분.
아, 뜨거워, 뜨거워. 우리 이제 새로 온 카메라맨인데, 어, 또, 지구 사랑하기로.
아, 저희 카메라맨. 지구를, 아, 지구를 또 사랑하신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아, 유명한, 유명한 분이어갖고.
그러니까.
진짜 사랑, 사랑 엄청 해요.
아, 사랑꾼인가요?
예.
어.
저는 할걸요. 오, 씨. 아.
아, 내려오는 건가요? 와.
가능한가?
지구야 사랑해. 아 잠깐만, 못 멈추겠다. 아, 나 쥐난 것 같아.
진짜 지구를 사랑하는 마음이 남다르네. 아, 이건 진규한테 먼저 물어보고 싶어. 왜 하고 싶었어?
지구 포옹하기? 어, 안 해봤잖아.
그치, 안 해보.
그리고 뭔가 좀 더우니까 따뜻할 것 같았어. 나 외로워서.
아, 아. 근데 그냥 약간 웃겼어, 그냥. 의외로 너무 웃겼어. 되게 민망할 줄 알았는데 그냥 의외로 웃겼어.
나무랑 좀 달랐어.
나무랑 느낌이 달라.
사랑해. <laughs> 그런, 그런 거 없었는데 얘가, 얘가 갑자기 넣어갖고. 어, 굳이 그런 단어
약간 필을 받았던 것 같아요. 더위를 먹은 건지 뭐 필을 받은 건지 모르겠는데.
사실 제가 처음 했었으면, 그리고 사랑해 막 이런 말을 하라고 했었으면 전 못했을 것 같아요. 그냥 어정쩡하게.
음.
근데 이미 두 명이 던져줬겠다.
<laughs>
내가 더 조질 수 있겠다.
약간 입술 갈리는 느낌.
<laughs> 그래가지고 하다가 아니 그리고 사실 너무 민망해가지고
어, 나도. 어.
민망하지.
그 감정에 좀 집중을 못한 느낌? 네, 살짝 그게 아쉽긴 했는데
아, 그럴 수 있지.
음, 좀 관종기도 있었고, 아, 나 이거 더 재밌게 해야겠다 이래가지고.
얘, 얘, 이. 설동.
어, 그 우리 동네에서 출발하는 건데, 신설동에서.
어, 그지. 거기 그거 타고.